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14편 1절로부터 5절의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아멘. 오늘은 죽음의 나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죽음의 나무라고 불리는 만치닐 나무에는 향기로운 냄새와 먹음직스러운 열매가 풍성하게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무 앞에는 다음과 같은 표지판이 있습니다. 가까이 하지 마시오. 열매를 절대로 만지지도 먹지도 마시오. 사망할 수 있습니다. 라는 무서운 안내문이 붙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나무 열매를 먹는 순간 극심한 고통을 느낄 수 있고 피부에 열매의 즙이 닿기만 해도 물집이 생기고 극심한 통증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모양은 구아바나 작은 사과처럼 순해 보입니다. 심지어 열매를 칼로 잘라서 향기를 맡으면 향긋한 냄새에 꼭 한 입 베어 물고 싶은 욕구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열매를 먹는 순간 끔찍한 고통을 겪는데 모든 감각을 잃고 심각할 땐 죽음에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다행히 운이 좋으면 하루 정도 지나서 다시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열매를 품고 있는 만치닐 나무지만 나무는 매우 튼튼하고 나뭇잎도 꽤 커서 해변 도시에서는 방풍림으로 사용되며 원목은 배나 가구를 만드는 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만치닐 나무의 위험성을 알고 있는 짐승들은 나무 가까이에 가지도 않습니다. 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보암직한 열매와 달콤한 향이 있어도 짐승들은 나무 근처에서 얼씬하지 않지만 놀랍게도 위험 표지판을 붙이고 경고, 가까이 하지 마시오 라는 안내문을 써 놓았어도 사람들은 만치닐 나무 열매의 맛을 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아주 조금은 괜찮겠지, 아주 소량은 괜찮겠지 하며 열매 과즙이 어떤 고통을 주는지 경험해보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결국 큰 사고가 나고 맙니다. 참 신기하게도 사람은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해보고 싶은 청개구리 심보가 있나 봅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람은 누구나 위험하다고 하면 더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고 합니다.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해보고 싶은 인간의 호기심 때문일까요? 새로운 것을 발견하거나 탐구하기 위해서는 호기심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미 위험하다, 명확한 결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까이 가거나 손을 대는 행동은 정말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뜨거운 숯을 맨손으로 잡으면 화상을 입을 걸 뻔히 알면서도 붉게 활활 타오르는 숯을 잡는 행동은 바보같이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이처럼 위험한 줄 알면서도 위험한 것을 만지거나 위험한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구원의 길이 있음에도 그 길로 가지 않고 자신만의 길로 가는 사람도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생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느낄 수 있도록 자연 만물과 이성과 감성, 영성 등 오감으로 알 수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심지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후 우리에게 그분이 왔다 가셨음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그 이유는 자신들의 부패하고 가증한 행실을 지켜보는 이가 없다고 믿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증한 행실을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심지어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죄를 짓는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참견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죄 근처에도 가까이 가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그 마음속에 순전한 마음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어 깨닫게 하시거나 돌이킬 수 있는 역사를 하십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수많은 것들이 존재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도록 하는 죄의 유혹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한마디로 이 세상은 선과 악이 공존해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선한 길로 가기를 원하십니다. 악한 길로 다니다가 죽임당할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계시의 말씀을 이미 가르쳐 주셨고 또 이 세상의 자연 만물을 통해 우리에게 삶과 죽음, 시작과 끝이 있음도 알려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자연으로, 또 사건으로 계시하고 계심을 잊지 마시고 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굽어 살피시사 이 악하고 유혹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시고 또 보호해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시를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인식하고 하나님을 이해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깨닫게 하시려고 수많은 장치와 사인들을 계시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내 뜻대로 내 맘대로 가증한 우리의 죄대로 살아가려다 늘 하나님 없음을, 하나님 있음을 부인하고 하나님 없음을 주장하는 삶을 살아가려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믿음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하나님의 계시하는 이 자연 만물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로부터 멀어지지 않고 늘 하나님의 은혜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